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강력한 오프로더이자 픽업트럭의 상징처럼 자리잡은 포드 레인저 랩터 2026년형 모델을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신형 레인저 랩터는 디자인과 성능, 그리고 기술적인 부분까지 대폭 진화하여 더욱 매력적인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전면부는 더욱 대담하고 공격적인 디자인을 보여주며 대형 그릴 중앙에는 포드로고 대신 랩터 특유의 강렬한 레터링이 자리잡아 차량의 정체성을 분명히 드러냅니다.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는 넓은 시야를 확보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주며 보닛 위에 볼륨감 있는 라인은 오프로더 특유의 강인한 인상을 완성합니다. 측면부는 기존 레인저보다 더 넓은 차체와 높아진 지상고로 압도적인 비율을 자랑하고 대형 오프로드 타이어와 알루미늄 합금 휠이 탑재되어 험로 주행에 최적화된 구성을 보여줍니다. 후면부는 full LED tail lamp와 랩터 전용 범퍼가 적용되었으며 dual 배기 시스템과 견고한 skid plate가 오프로더로서의 성능을 강조합니다. 실내는 픽업트럭의 실용성에 고급스러움이 더해진 모습입니다. 대시보드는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중심으로 구성되었고 12인치 세로형 터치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되어 현대적인 감각을 살려줍니다. 레인저 랩터 전용 버킷 시트는 뛰어난 지지력을 제공하며 가죽과 알칸타라 소재가 조화를 이루어 고급스럽고 동시에 스포티한 느낌을 줍니다. 오프로드 주행을 위한 전용 버튼들이 센터 콘솔에 배치되어 있어 손쉽게 주행 모드를 전환할 수 있으며 뒷좌석 공간도 확장되어 장거리 이동 시에도 여유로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퍼포먼스를 살펴보면 2026 레인저 랩터는 3.0L V6 twin turbo 가솔린 엔진을 탑재하여 최대 출력 약 400마력 이상과 강력한 토크를 발휘합니다. 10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되어 매끄럽고 민첩한 변속을 지원하며 사륜구동 시스템은 다양한 오프로드 모드와 함께 제공되어 모래, 진흙, 눈길, 암석 등 어떤 지형에서도 뛰어난 접지력을 발휘합니다. 특히 폭스 레이싱 쇼크 업소버가 장착된 서스펜션 시스템은 고속 오프로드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컨트롤을 보장하며 험준한 지형에서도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브레이크 시스템 역시 대형 디스크와 고성능 캘리퍼가 적용되어 안정적인 제동 성능을 보장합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는 최신 안전 및 편의 사양이 대거 탑재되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일상주행은 물론 오프로드 상황에서도 안전성을 높여줍니다. 또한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와 지형 관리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어 험로 주행 시 시야 확보와 주행 편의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최신 싱크4 인포테인먼트는 무선 업데이트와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장착되어 드라이빙의 즐거움을 배가시킵니다. 적재 공간은 기존보다 강화된 적재함 구조와 다양한 액세서리를 제공하여 실용성을 높였으며 전동식 테일게이트와 여러 개의 고정용 후크가 추가되어 캠핑이나 아웃도어 활동에 최적화된 구성을 보여줍니다. 가격은 시장과 사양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기본형은 약 7만 달러 선에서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풀 옵션 사양은 8만 달러를 넘어설 수 있습니다. 국내 출시 시에는 관세와 옵션 구성에 따라 다소 높은 가격이 형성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강력한 성능과 차별화된 오프로드 역량, 그리고 고급스러운 실내와 첨단 기술이 더해진 만큼 그 가치는 충분히 매력적입니다. 정리하자면 2026 포드 레인저 랩터는 단순한 픽업트럭을 넘어 오프로드 주행과 라이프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완성도 높은 모델로 진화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레인저 랩터는 강력한 퍼포먼스와 첨단 기술, 그리고 압도적인 디자인으로 다시 한번 많은 팬들의 기대를 충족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TheDriveReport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